감사합니다. 네, 첫 점 보내드렸습니다. 세 곡을 연달아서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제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앞에서 계속 연호를 해주고 계신데 제 이름은 김수찬입니다. 네. 왜냐면은 제 이름으로 그래도 나름대로 한 13년 정도 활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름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. 지방 같은 데 다니다 보면은 막 정수찬, 이수찬, 박수찬, 막 이찬수, 김찬수 막 그런데 김수찬이에요. 빼어날 수에 빛날 찬자를 써가지고. 네, 감사합니다. 첫 점. 고마워요 찬이 사랑. 감사합니다. 지금 이렇게 또 이거 티셔츠 이렇게 미스코리아처럼 입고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군데군데. 그분들이 저희 팬카페 우리 찬이 사랑인데 이제 그분들이 이렇게 잘 이렇게 저랑 이렇게 어느 공연 있을 때마다 이렇게 따라다니시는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에요. 이제 그런 분들한테 제가 잘 보여놔야 네, 감사합니다. 못 보던 분이시네요. 오늘부터 하신 거예요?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런 분들한테 잘 보여놔야 이제 제가 가수를 오래 해먹을 수 있거든요. 네. 그리고 아마 여기에서 오늘 김수찬 보신 분들도 이제 많이들 이렇게 팬카페에도 가입도 하시고 이렇게 또 하실 거죠? 네. 네, 오늘 딱 여기 앞에서만 좋다고 하지 마시고, 네, 집에 가셔도 한 번쯤은 네, 김수찬 검색도 한번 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아침마당?
네.
네, 그거 진짜 그때보다 훨씬 낫죠, 얼굴이.
네.
그거 아침에 준비하려고 새벽 4시 반에 막 샵 가가지고 미용실 가서 연지곤지 빼고 다 찍어바르고 얼굴에다가 그냥. 그때는 또 얼굴도 부어있잖아요. 근데 지금은 괜찮죠, 얼굴?
네.
뭐래도 잘생겼어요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방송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수찬 하면 흥이고 흥하면 또 김수찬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흥 넘치는 곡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릴까 하는데 이 날씨가 조금 산이라서 그런가 공기도 좋지만 약간 좀 저녁 되니까 쌀쌀한 감도 없지 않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앉아만 계시다고 해서 움츠러들지 마시고 양옆으로 살살 흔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아셨죠?
네.
네, 이 곡에 맞춰서 요즘 여자 요즘 남자 신나게. 요즘 여자 요즘 남자 신나게 준비되셨어요?
네!
그러면은 기운을 좀 바꾸자. 날씨가 추우니까 이게 계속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네요, 막. 자, 여러분들의 힘찬 함성과 함께 요즘 여자 요즘 남자 신나게 시작해 볼게요. 준비되셨어요?
네!
그럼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 달려볼게요.